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디입니다. 오늘은 반곡지에 와 있는데요. 이 경상 반곡지에서 뭘 할 거냐면요, 짜잔! 자세히 보여야 아름답다. 바로 보야 유선 마이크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 말고 바로 뜯어볼게요. 자, 여기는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마이크로폰, 핀 마이크가 들어있고요. 선을 정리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찍찍이. 여기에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요. 윈드스크린 LR44 배터리 6.5mm 커넥터가 있어요. 여기 지금 달려있는 거는 3.5mm 커넥터거든요. 이거를 추가로 연결을 해서 할 수 있는 6.5mm 커넥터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5핀에 달 수 있는, 마이크를 고정할 수 있는 5핀 같은 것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는 여기 LR44 배터리를 여기서 끼워서 사용해야 하고요. 이 부분에서 on off가 있습니다. 카메라 부분과 off 부분이 있는데 태블릿 PC나 핸드폰을 연결해서 사용할 경우에는 off를 해야 되고요. 카메라나 캠코더 그리고 레코더에 끼워서 사용할 때는 여기 cameras라고 되어 있는 on을 키셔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저도 지금 이 핀마이크, 보야 유선 핀마이크를 끼고 있는데요. 지금은 카메라랑 연결을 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on이라고 표시를 하고 썼어요. 근데 off를 누르니까 카메라에 아예 음성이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이 마이크와의 얼굴과의 거리는 15cm에서 20cm가 가장 적당하다고 하네요. 지금 제가 적당하게 쓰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추가로 여기 이 마이크는 지향성 마이크가 아니에요. 무지향성 마이크거든요. 상부 수음구에서 그 음질을 잡기 때문에 핀 마이크라고 부릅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 선이 얼마만큼, 6m가 얼마만큼 긴지 한번 가볼게요. 6m가 한 요만합니다. 이 정도 거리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거리에 따라서 어떻게 녹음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제일 최고 6m. 안녕하십니까, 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디예요. 안녕하십니까, 다디입니다. 어떻게 음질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마이크 선이 길지 않은 이유는 마이크 선이 길수록 그 저항 때문에 음질이 안 좋아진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크 선이 길면 길수록 음질은 포기해야 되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이 보야 마이크가 어떻게 녹음이 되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근데 저 지금 이렇게 얘기해서 음질이 많이 튈 것 같거든요. 그쵸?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요. 네. 자, 제가 아까 너무 MC 본능이 있는 사람이어서 마이크를 이렇게 대고 했었는데 마이크 음질은 한 요 정도 이렇게 띄워놓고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핀 마이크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고 그리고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이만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제가 보야 생각지도 못한 보야 단점을 찾았습니다. 선 정리가 힘듭니다.